In 1904, Elder William Field who was a pioneer missionary to Japan wrote an article. 1904년에 우리 어, 윌리엄 필드 목사님께서 일본에 선교사로 가 계셨습니다. 그분이 글을 쓰셨는데요. And it was e n titled Korea an unentered field. 미개척지 조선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셨어요. And he wrote We are praying that God will lay the burden upon some hearts to bring the closing gospel message to this people. 우리는 하나님이 이 사람들에게 마지막 복음을 전해 줄 사람들의 마음에 부담을 주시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Strong energetic consecrated young people are required for such a field. 강하고 활기차고 헌신한 젊은이들이 그런 분야에 필요가 됩니다. The Lord calls for volunteers for Korea. 하나님께서는 자원하는 사람들을 조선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Who will go and who will send them? 누가 갈 것인가요? 누가 그들을 보낼 것인가요? Well, years later, in 1906, 2년 후인 1906년에 이 미미 샤펜버그의 손을 들고 제가 갈게요니다 23세의 나이로 위에 살고 있습니다 아, 위시콘 신주에 사는 23살의 젊은 여청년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여청년이 그 배를 타고 먼 거리를 간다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40년, 40여 년 후에 그 여동생이 언니에 대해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Today the general conference would hesitate to send a young girl of only 23 to an outpost mission station. 지금의 대총회는 23세의 젊은 소녀를 외딴 전도 지역으로 보내는 것을 망설일 것입니다. And who can know the hours of loneliness? 누가 미미의 겪은 외로움의 시간. The difficulties of language study and of becoming 네. 언어 공부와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어려움을 알수 있을까요? 집으로 보낸 첫 편지들은 눈물로 가득 찼지만 용감했습니다. 네, 집으로 보낸 첫 편지들은 눈물로 가득 찼지만 용감했습니다. 네, 아주 개발이 너무 안된그 나라에 도착했어요. It was under Japanese occupation. 예, 당신의 일제 시대였습니다. Times were hard. 예, 아주 어려운 시기였어요. But she focused on learning the language. 그런데 이제 조선의 이 말을 배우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And she started working on the education of women and of children. 아이들과 여성의 교육을 돕기 시작했어요. The SDA Encyclopedia says. 우리 자림교회 대백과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녀의 번역과 편집 작업은 한국어로 재림 교계 기별을 한국인들의 상황에서 전파되도록 도왔다 앤디스 디디케이드 싱글 영 레이디 Put her heart into the work in this country. 이 젊고 이 헌신한 여청년이 이 조선 땅에서 복음 사업을 전파하는 데 자신의 삶을 바친 것입니다. She helped start Adventist education. 그래서 이 재림 3.6 교육이 시작되게 도왔고요 She was a of this university. 여러분 이 초창기 3.6 대학의 전신에 그 학교를 세우는 데 수고했습니다. 이 사버스쿨과 교육대학과 그리고 안시락 교 선교부와 또 교육부를 세웠습니다. 또 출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What a 참으로 큰 유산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녀의 그런 어떤 유일한 유산이었을까요? She wrote. 네, 여기 그녀가 적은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거의 매일 방문을 하며 사람들을 만나 거의 매일 나는 사람들을 방문하곤 합니다. 그들을 더잘 이해할수록 그들을 더 좋아하게 됩니다. Every time I go out among the people, I learn to love them better. 사람들을 만나러 갈 때마다 그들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 항상 그들 사이에서 일할 수 있기를 바라게 됩니다. Yes she did wonderful things in education and in publishing and in subber school 교육부와 또 출판부와 안선부와 이런 활동들을 했지만 but her true legacy was her... the love the soft power that she showed to the korean people 우리에게 준 참된 유산은 바로 그녀가 사람들에게 베푼 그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미미가 조선에 온 3년 뒤에 그녀의 이 젊은 어, 여동생 데오도라와 또 남편 어, 러퍼스가 같이 왔습니다 They worked here for some time, 함께 몇 년간 일했고요 but then, In 1916, tragedy struck. 어, 근데 1916년에 비극적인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Theodora and Rufus's youngest child of the three children born in Korea 어, 한, died tragically. 근데 막내가 병에 걸려 어, 죽게 된 것입니다. They buried her here in Korea. 어, 그 막내 딸을 이 조선 땅에 묻었어요. 그런데 그 아빠 러퍼스도 역시 폐결핵에 걸려서 점점 심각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달 묻은 후한달 지난 후에, they had to go back. 테오도라의 for, for 가족은 어, 러퍼스를 어, 남편을 치료하기 위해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였습니다. 그런데 1년 안에 비극적이게도 남편 러퍼스도 역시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세오도라의 마음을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겠습니까? 조선 땅에 이 막내를 묻었는데 다시 미국에 가서 남편을 묻은 것입니다 그런데 6개월 후에 데오도라는 남은 두 자녀를 데리고 다시 조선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미미를 다시 돕기 위해서 어, 언니를 돕기 위해 돌아온 것이죠 unfortunately, Mimi now was getting very sick. 데 이제는 미미가 병들어서 아프기 시작한 것입니다. And in the beginning of 1919, Mimi got on a boat to go back to America to get help. 1919년 너무 아픈 이 미미는 이제 배를 타고 다시 병을 고치기 위해 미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She went to the Washington Sanitarium. 워싱턴 위생 병원에 가게 되었어요. But In December of that year, she too died. 33 years of age. Theodora continued working in Korea. 세요도라는 조선 땅에서 계속 그녀의 사역을 이어갔습니다. 미미가 남기고 간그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출판 사업, 교육 사업, 성경 통신학교 사업을 she 이어갔습니다. She here for 36 years. 그리고 이 조선 땅에서 36년간 사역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조선 땅에서 36년간 사역한 것입니다. 네, 그런 아, 부서 사업을 열심히 했습니다. But I'd like to to you this friends, 그러나 오늘 저녁 여러분에게 제가 제안 드리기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녀가 이 땅에서 보여줬던 그녀의 소프트 파워 바로 희생과 사랑의 정신이었습니다 Elder o, who was the home field secretary. 예, 여기 그 어, 당시에 이 조선의 그 필드 세크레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데오도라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역자와 일반 신자들 모두 반게린 여사를 사랑합니다. 우리는 그녀를 어머니로 또 자매로 부릅니다. She's not only a good friend of Koreans but also a good counselor. 그녀는 조선 사람들의 좋은 친구일 뿐만 아니라 she's our benefactor too. 좋은 조언자입니다. Many of us owe much to her both physically and spiritually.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 그녀에게 많은 것을 빚지고 있습니다. When we have trials and difficulties we go to her for help and advice. 우리가 시험이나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그녀에게 도움 과 조언을 구합니다. 그녀는 항상 우리를 도와주고 또 격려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소프트 파워입니다. And that's the true of 그리고 그것이 바로 세오도라 어, 랭그렌의 참된 영적 유산인 것입니다. Just a few weeks ago my wife and I drove from our home down into Washington DC. 몇주 전에 저희 저와 제 아내가 어, 워싱턴 DC로부터 어, 운전을 해서 어떤 한 곳으로 갔습니다. We drove to the Rock Keep Creek Cemetery which is about 30 minutes from our house. 록 네, 크릭 공동묘지였는데요. 한 30분 정도 걸리는 곳입니다. And there amid the thousands of graves 여기에 수천개의 그 묘지가 있는데요. 거기에 1년 이상 잠들어 계신 미미 샤펜버그 여사의 묘가 있습니다. A young woman w h o 그녀의 이 소프트 파워의 이 힘과 능력이 오늘날도 우리의 마음에 전달해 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이묘 어, 비석이 너무 오래돼서 읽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그녀가 할수 있는 것을 했습니다. She has done what she could. 그녀는 그녀가 할수 있는 것을 했습니다. My prayer is that the same will be said of you and of me. 저의 기도는 바로 이 같은 그리 예, 바로 여러분과 저의 며비에도 쓰여지길 바라는 것입니다. May God bless you all.